안녕, 내 이름은 이즈라야 지퍼노스키야. 그리고 난 보관도구에 대한 비디오를 만들어. 오늘 난 인터넷에서 zip 파일을 어떻게 푸는지 보여줄게. 내 여동생 주키 지퍼노스키는 고급 디자이너를 전문으로 하는 패션 레이블을 가지고 있어. 주키가 zip 파일로 파리와 밀란 캐트워크에서 바로 최신 유행 지퍼 디자인 사진 몇 장을 나에게 보내줬어. 먼저 ezyzip 닷컴으로 들어가서 압축해제할 zip 파일 선택에서 탐색 버튼을 클릭. 압축해제하려는 zip 파일을 선택. 압축해제를 클릭하면 zip 파일 내용의 목록이 나타날 거야. 파일을 로컬 드라이브에 저장하려면 개별 파일들에 대해 저장을 클릭하면 돼. 자, 그럼 이번 시즌엔 어떤 지퍼들이 유행하는지 한번 볼까? 와, 멋진 지퍼들인걸?
Easy, easy, easy zip.